지역 일꾼을 뽑는 지방선거가 내년 6월 13일 치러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경남에서는 내년 지방선거의 주요 쟁점을 기획보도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매번 여야 대결의 최대 격전지로 꼽히는 경남도지사 선거를 취재했습니다. 김수정 기자입니다.
여야 대결의 최대 격전지로 꼽혔던 지난 2018년 경남도지사 선거. 접전 끝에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후보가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전통적인 보수 텃밭이라고 불리는 경남에서 민주당이 처음으로 광역단체장에 깃발을 꽂은 겁니다. 2010년 지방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한 김두관 후보의 당선을 제외하면 민주당으로서 보수의 아성을 무너뜨린 최초입니다. 1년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 여야 모두 수성과 탈환을 두고 물밑에서 분주합니다. 여당은 김경수 현 경남도지사의 대법원 상고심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김 지사가 무죄 판결을 받을 경우 현직 프리미엄과 지지율 급등 효과를 내세워 재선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2심처럼 실형이나 벌금형 등 유죄 판결을 받으면 도지사직을 상실하게 되는데 지방선거 이전에 열리는 대통령 선거까지 경남 지역 민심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야당은 지난 4.7 재보궐선거에서 반전된 분위기를 이어간다는 목표입니다. 이미 하마평에 오른 후보만 해도 넘쳐나는데 이 현역과 전 국회의원 등 10여 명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경남도당은 본선 레이스 이전 예선부터 치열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김 지사의 유무죄 판결이 경남도지사 선거 판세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지켜야 하는 여당과 뺏어야 하는 야당 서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접전이 예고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